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저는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어제도 영상을 통해서 좀 올려드렸었죠. 절대 상장하면서 진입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재 상황 좀 어때요? 자, 구월 일일 날 전세계 동시 상장이 좀 됐죠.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 등 전세계 top tier 거래소는 모두 다 상장이 되면서 오백 원까지 폭등이 좀 나와줬었고요. 오백 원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고점에서 초기에 투자했었던 프리세일 물량들 상당히 많았던 물량이죠. 계속해서 프리세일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물량이 떨어지면서 현재까지 하락세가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당일날 엄청난 물량이 좀 쏟아졌습니다. 자, 시총을 살펴보시면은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약 십일조 원 이상의 시총이 형성이 됐었는데 현재 보이시죠 여러분들, 팔조 원이에요. 시총이 삼조가 빠졌습니다. 삼조. 아시겠죠 여러분들? 엄청난 자금이 현재 계속해서 매도세로 이어지면서 크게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현재는 어느 정도 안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첫날에 가장 많은 물량이 떨어지게 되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는 바닥을 좀 찍어줬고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아직까지 시장에서 프리세일에 투자했던 자금이 계속해서 개미들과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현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매수하는 매수세와 매도하는 매도세가 일정량 비율이 좀 비슷해지면서 우측으로 깔리고 있는 차트가 좀 그려지고 있죠. 자, 구월 한 달 동안은요, 계속해서 프리세일 관련된 물량이 떨어지면서 큰 상승보다는 시장에서 해당 물량을 소화하는 그런 차트가 그려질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폭등을 시작을 하느냐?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 시월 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 구월 달에 프리세일 물량이 어느 정도 다 털리고 나서 그 다음은 뭐예요? 기관들, 브이씨들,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굉장히 많은 자금을 투자를 했던 기관들의 lockup 물량이 해제되기 전까지는 폭발적인 되돌림이 나와주고요. 큰 상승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차트가 무조건 그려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이 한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언론에도 많이 공개가 좀 됐었고요. 앞으로 해당 일정에 따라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자, 또한 아직까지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초기에 투자를 했는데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역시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초기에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소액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오십만 원 정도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과 함께 초기에 영 점 영일오 달러일 때 초기에 투자를 좀 했는데 현재 얼마예요, 여러분들? 사천 불이에요. 초기에 상장을 했을 때는 오천팔백 불까지는 올라갔었는데 저도 계속 들고 있어요. 제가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아직까지 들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자, 앞으로 다가올 해당 일정 때문에 저희 역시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과연 언제부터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주느냐, 지금부터 투자 대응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홀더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무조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의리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만 시청을 하셔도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러분들 현재 홀딩 중이신 분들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자, 또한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완벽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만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관련된 물량부터 살펴보시면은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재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보이시죠, 여러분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약, 약 오십일억 달러를 이 재단이 들고 있습니다. 자, 오십일억 달러라고 하면은요, 여러분 칠조예요. 칠조. 엄청난 자금이에요. 현재 이 칠조 원의 물량이 재단이 들고 있는데 다 모두 다 재단 물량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투자했던 브이씨들, 기관들의 자금 마찬가지로 재단 지갑에 아직까지 lockup이 걸려 있고요. 재단 lockup이 풀리는 시점에서 브이씨들 개인 지갑으로 모두 다 전송이 되는 자금이 바로 칠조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자금이죠. 자, 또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엄청난 자금을 투자했던 단골입니다. 자, 바로 트론의 창립자, 후오비의 창립자 이 저스틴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스틴 선 지갑에 현재 가장 많은 물량을 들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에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약 칠억 달러 이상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들고 있습니다. 현재 약 칠천억 정도의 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 저스틴 선도 기관이기 때문에 현재 저스틴 선의 자금도 lockup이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단과 저스틴 선 물량만 따져 보더라도요, 여러분들 칠조 칠천억의 물량이에요. 엄청난 물량이죠. 자, 프리세일로 풀렸던 삼조 원의 물량은 극히 적은 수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되는 거는 앞으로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투자 대응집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초기에 투자했던 기관들입니다. 자, 알트시그마, 저스틴 선, 팔콘 파이낸스, 크라켄 및 주요 브이씨들 총 합이요 여러분들 십육억 달러가 넘어갑니다. 아시겠죠? 자, 재단이 들고 있는 오십일억 물량 중에 십육억 달러 이상 물량이 현재 브이씨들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삼, 삼 페이지 lockup 해제 일정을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일 차, 이 차까지는 lockup이 해제가 됐습니다. 어떤 물량이었어요? 프리세일 물량이었죠. 자, 일 차 프리세일 물량이 이십억 개, 자, 또한 이 차 프리세일 물량이 오억 개 해서 여러분들 총 이십오억 개의 물량이 현재 시장에 유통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지에스알 마켓이죠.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서 추가적으로 한 사천만 개 정도 풀렸었는데 총 이십오억 사천만 개가 지금까지는 현-, 시장에 유통이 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사 페이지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분기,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프리세일 물량이고요. 자, 나머지 삼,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십, 십이 퍼센트의 물량, 마케팅 관련된 물량이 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오 분기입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육십사 퍼센트의 물량, 지금까지 투자했던 십육억 달러 이상의 브이씨들의 자금이 lockup 해제 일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이 뭐가 있어요? 바로 우리 솔레이어 코인이죠, 여러분들. 자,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 확인하고요, 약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였습니까? 오월 십일일이었어요. 자, 그 전까지 삼월부터 오월까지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브이씨 여러분들 솔레이어 코인에 투자했던 브이씨들 투자자들이 가격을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있는 호재 없는 호재 다 쏟아내면서 폭발적으로 고점까지 끌어올립니다. 그 수익분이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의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브이씨들의 lockup 물량이 고점에서 풀리면서 어떤 차트가 그려져요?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가 그려지죠. 한번 이와 같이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은요, 장기간 동안 약 일 년 이상 계속해서 다시 한번 개미를 털어내는 하락하는 차트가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요, 양날의 칼이에요. 사백팔십 퍼센트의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고점에 물리면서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고통이 함께 동반이 되는 코인 마찬가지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앞으로 있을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lockup 해제 일정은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lockup 해제 일정 약 십육억 달러 일 차입니다. 십육억 달러 lockup이 풀리는 일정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돼요? 고점에 매각하셔야 돼요? 아니죠, 여러분들. 절대 고점에 매각하시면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깨 부분에서 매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는요, 무조건 여러분들 해당 구간이 수익 구간이던 본전 구간이던 아니면 마이너스 구간이던 무조건 해당 구간에서는 전액 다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장기간 물린 채로 들고 가는 불상사가 발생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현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초기 프리세일에 투자하셨던 투자자분들 아직까지 메타마스크 지갑에 해당 물량을 들고 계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언제 매각하셔야 돼요? lockup 물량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는 여러분들 전액 익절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 번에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까지는 다시 한번 이전 전고점이었던 오백 원 라인을 한번 뚫어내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한번 나와줄 거예요. 해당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무조건 전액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때요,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는 익절하고 나오셔야 돼요. 만약에 한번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장기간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해당 시간이 너무 아깝단 말이죠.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는 모두 다 익절하고 나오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어디서 평단가를 낮추셔야 되는지, 자, 또한 어디서 쓸어 담아야 되는지 이번 구월 한 달 동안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조정장이다. 한 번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것이고요. 일 차, 이 차 프리세일 물량이 전부 다 구월 달에 시장에서 소화가 되기 전까지는 결국에는 큰 상승 없이 이와 같은 횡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차트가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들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일정대로 트레이딩 해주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집을 여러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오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십육억 달러 이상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일정을 오 페이지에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칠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오백 원 라인에서 현재 시점 삼백이십 원 라인까지 구간별로 제가 평단가를 좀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평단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칠 페이지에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자, 팔 페이지, 구 페이지, 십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자, 또한 현재 일 차, 이 차 프리세일에 참여하셨던 홀더분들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상세하게 대응집을 통해서 정-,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자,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현재 여러분들 이십 배 이상 수익 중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오십만 원 정도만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가격 얼마예요? 거의 오백만 원 돈이에요. 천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 자, 저 역시 마찬가지로 들고 가고 있는데 영원히 들고 가진 않습니다. 저 역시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끔 해당 물량을 전부 다 매각을 하고 빠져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일육일 삼구삼사 번으로요. 알파벳 W라고 쓰셔가지고 전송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전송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대행지대로 지금부터 대응해 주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 시점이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일정을 놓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일 년 동안 팔지도 못하고요. 장기간 강제 존버하셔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구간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투자 대행지 신청해 주시는 거 딱 일 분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일 분 시간 내셔가지고요. 모두 다 대행지 받아보시고 지금부터는 대행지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집 신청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의 입장까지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저희 채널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작년이었어요. 시월 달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무조건 프리세일에 참여하세요라고 초기 영 점 영 일오 구간에서 추천을 좀 드렸고요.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presale에 참여를 하셨단 말이죠. 자, 그러면서 현재 어때요 여러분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 투자해가지고요, 현재 천 퍼센트 올랐어요. 오백만 원 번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와 같은 정보들 계속해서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끊임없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저 밈대장과 함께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시드 폭발적으로 함께 늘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육일 삼구삼사 번으로요. 알파벳 W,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고유 식별 알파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라고 쓰셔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과 함께 투자 대행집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 전부 다 받아보시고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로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